너무 가고 싶었지. 생각지도 않았던 내 친구가 나한테 와서 남한에 가자는 제안을 한 거야.
아, 헐. 우와.
내가 널 어떻게 믿고 대답을 해주겠니?
어, 어, 세상에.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전화기를 딱 꺼내들더라고.
응.
한국하고 다이렉트로 통화를 사촌 동생을 했지.
어, 응.
통화를 하니까 대구에서 살고 있더라고.
와. 응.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물어봐서 정말 드라마랑 똑같냐?
아,
응, 남한에 똑같냐 했더니 똑같다. 그리고 정말 깨끗하다 그러더라고.
아, 아,
그래서 여기는 흰 양말을 신고 밖에 온종일 나돌아다녀도 발등이 새까매지지 않는다.
응. 엄마. <laughs> 야.
<laughs> 응.
어떻게 온 거예요? 누구 찾아갔어요?
난 너무 가고 싶었지. 근데 이건 무조건 가게 되면 그건 무조건 그 인신매매 걸릴 확률이 많잖아.
음,
그러니까 나는 그걸 알기 때문에 탈북은 당장 하고 싶은데 확실한 루트가 있지 않고서는 나는 못 하겠는 거야.
그렇죠. 응,
나는 그 내 친구들도 탈북했다가 붙잡혀오고 그 얼마나 개망신이야.
응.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방송을 했던 게, 오, 저 방송국이 저기 탈북했단다. 뭐 이게 얼마나 망신스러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루트를 찾을까? 어떻게 루트를 찾을까 했는데 있잖아. 뜻이 있음, 길이 열린다고 뭐 말했잖아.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어,
생각지도 않았던 내 친구가 나한테 와서 남한에 가자는 제안을 한 거야.
아, 헐. 우와.
근데 그 친구도 또 내가 왜 생각지 못했다고 생각하냐면 내 만났던 남자친구랑 걔가 사귀었어.
응. 헐.
그래서 그러면서 원래는 친했었는데 되게 사이가 서먹서먹해졌지.
어, 그렇지.
아, 그건 내 이마박가 새끼 말이야. 그렇게 헤어지고, <laughs> 그다음 내 친구를 뭐란 뜻이, 그러니까 좀 복수하려고 내랑 친한 친구랑 사귄 거야.
응.
그러니까 걔도 내한테 되게 미안하고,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서로 그냥 사이가 좀 벌어졌었지.
어우, 찌질한 놈. 어, 예.
그러다가 갑자기 나를 찾아봐가지고 가자라고 하니까 나는 너무 뜻밖의 제안이라서 얘가 혹시 녹음기를 차고 왔나, 솔직히 그거는 의심을 했어.
응. 와, 의외다. 세상에. 와, 그렇지.
왜? 근데 걔가 그 사귀던 남자랑 또 헤어진 거야.
어,
걔는 또 거꾸로 실연을 당했어.
<gasps> 아이고.
걔한테. 그래서 힘들어 할 때 마침 남한에 먼저 와 있는 사촌 동생한테서 연락을 받은 거야.
응. 세상에.
남한이다. 오라. 그러니까 이 친구는 가고 싶은데 정작 가자니까 혼자는 좀 용기가 안 났던 거야.
와. 응. 무섭지.
그래서 나는 혼자서 어떻게 남한을 어떻게 갈까 막 진짜 나는 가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했는데 이 친구가 마침 이렇게 제안을 하고면서 내가 널 어떻게 믿고 대답을 해주겠니?
음. 응. 어, 어, 세상에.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전화기를 딱 꺼내들더라고.
응.
한국하고 다이렉트로 통화를 사촌 동생을 했지.
어, 응.
통화를 하니까
와.
대구에서 살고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드라마를 봐왔던 터라 너무 반가운 거야.
어.
남조선 사람을 만난 것 같은 거지.
어머나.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물어봐서 정말 드라마랑 똑같냐?
어.
응, 나만의 똑같냐 했더니 똑같다. 그리고 정말 깨끗하다 그러더라고.
아.
그래서 여기는 흰 양말을 신고 밖에 온종일 나돌아다녀도 발등이 새까매지지 않는다.
아. 어. 엄마. <laughs> 야.
<laughs> 북한은 잠깐만 나가게 되면 양말이 새까매서 신발을 못 벗잖아.
북한에서 언니.
그 신발짜리 나가지고 그렇게 깨끗하다.
그렇지.
그래서 여기는 도로에다가 찰떡을 그블레 먹다가 그거를 먹어도 하나도 먼지가 안 묻는다라고.
야, 그 친구 표현 진짜 잘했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세상에.
그래서 발등이 새까매지라 근데 확 들어오지.
예.
우리는 쟤네들이니까 그 양말이 새까매지게 되면 왠지 내가 막 그 게을르고 막 양말 안 빠른 양말을 신은 것처럼 보일까봐 그게 제일 스트레스였잖아.
응, 응. 그래요. 맞아. 그치.
흰 양말이 새까매지잖아. 여긴 일주일을 신어도 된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 그러냐고.
아, 응.
난 또 아는 새지. 나도 드라마 봐서 남조선 좀 안다고, 한국 대한민국 안다고 막 이러면서 그랬지. 그래가지고 그 오라고. 내 사촌 동생이 혼자 오는 게 용기가 안 나니까 그래서 가겠다.
아, 아, 세상에.
응. 그래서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렇게 남한을 가고 싶어서 막 그냥 안달이 나 있었는데 글쎄 뜻밖에도 생각지도 않았던, 그래서 그냥 가자 해가지고 브로커 선을 다 거기서 놔줬으니까 그렇게 해서 탈북을 했지.
음. 아, 대박이다, 언니. 아,
그런 게 정말 운 좋게도 북송도 안 당하고 한 번에 단속도 없었어.
응. 예. <gasps> 오늘 어디로 오셨어요?
응. 베트남, 그러니까 중국 거쳐서 베트남 정부하고 그 한국 정부가 하도 그때 탈북자들이 많이 올 때다 보니까 그냥 미어 터졌어, 베트남 호치민에.
응. 아, 예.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국가 간에 이렇게 협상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난 운 좋게도 또 전세기를 타고 왔어.
아,
한국에서 보내준 전세기 타고.
어마마, 대박! 그게 뭐 몇백 명 타고 왔던 게 언니였어요?
400, 그 중에 한 사람이 나란다.
어머나, 언니 세상에.
이렇게 왔어. 그래서 원래는 한 1년 정도 걸리는데 그냥 탈북하자마자 딱 4개월 만에 한국에 들어왔지.
예,
3월 달에 내가 탈북했거든.
예.
그래서 7월 27일 날에 내가 한국에 들어왔어. 그래서 그 북한의 7.27 정전협정일을 북한에서는 전쟁 7.27, 우리의 7.27, 뭐 승리의 7.27 막 이러잖아.
어마. 걔네는 전승일이라고. 응.
그렇지.
개사기.
그래서 내가 7.27, 야, 씨, 개소리 치고 있네. 7.27 날에 나 이렇게 뜻깊은 <laughs> 대한민국 땅을 밟는데 막 그게 또 의미가 또 남다르게 다가오는 거야.
와.
7월 27일 날에 대한민국이 딱 입고 가니까.
야, 세상에. 그 비행기 탈 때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 우리는 몇백 명이 아시아나 항공에서 근데 그 한국 저기 전세기 타고 가기로 결정이 났다는 거 우리가 다 들었단 말이야, 이제는.
몇백 명이 타니까 엄청났겠다. 야.
그러니까 또 중국에서 몇 년 좀 살았던 거 지네가 또 외국물 많이 먹은 듯이 저기 등대기가 파란 게 한국 비행기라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등대기만 계속 보게 되더라. 어?
등이 파란 게 한국 비행기래.
예.
그래서 우리 저 비행기 타고 가겠구나 하고서 막 설렜지.
응.
근데 어쨌든 우린 국비로 이렇게 새벽에 3시에 현지 경찰들이 에스코트 속에 공항을 들어가서 그다음에 그 비행기 안을 들어가는데 우리가 다 앉으세요 막 이런데 거기 비행기인 줄 몰랐어.
예. 예.
창문 다 내려가지고 혹시 기자들한테 찍힐까 봐.
음. 예, 예.
응. 또 앉았는데 우리 비행기 언제 탐까 막 그랬더니 지금 우리 비행기 탔대.
음.
<laughs> 우리 비행기 줄 몰랐거든.
예.
다 하얗고.
응.
왜냐면 우리가 아는 비행기는 북한에서 체육선수들이 꽃다발 먹거리하고 그 계단 내려오잖아.
꽃다발 목걸이. 예.
비행기 탈 때 항상 텔레비에서 외국인들도 그 계단을 비행기 계단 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비행기 탈 때는 우린 계단 타고 올라간다고 생각했는데 그 계단 안 타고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어.
터널 같은 거로 가잖아. 그 이 연결 뭐 그러니까 우린 여기로 가세요, 여기로 가세요.
예. 그쵸. 연결 통로가 있지.
그냥 우리는 그 비행기 공항 안에서도 여기 앉으세요, 저기 앉으세요. 그러니까 그냥 그 대기실 중에 하나인 줄 알았어.
어. 어.
창문 다 내려서 창문이라 이게 비행기구나 하겠는데 비행기란 걸 난생 그 근처도 못 가봤는데 저기 우리 비행기 언제 탑니까?
예. 응.
이랬더니 지금 앉고 계신 게 비행기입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머나 이게 비행기란다.
어머나.
근데 어떻게 아무 감흥이 없으니까 아직 출발 안 했대. <laughs> 난생 처음 비행기 탔으니까 완전 새도래들이지. 그리고 딱 승무원들 보니까 여기 모가지다 또 빨간 거 스카프를 딱 둘렀어.
예.
야, 이 고려항공이 아닌가?
엄마.
우리 고려항공 근처도 못 가봤지만 왠지요.
북한 비행기인 줄 알고.
그래서 말투는 딱 남조선 말투 같은데 드라마에서 나오던 말투하고 똑같아. 야, 근데 북한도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laughs> 이래가지고 여기 혹시 비행기 어디를 갑니까?
응.
<laughs> 물어봤어. 아, 이 항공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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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편명까지 막 다 친절하게 설명하는데 우리 그따 거 모르잖아.
세상에.
아니 근데 이게 아시아라고요? 아니 한국이 아시아식 구라파에 있습니까? 막 그랬더니 항공편 이름이 아시아나대. 그랬더니 거기 국정원 요원이 같이 아마 이렇게 있었어.
예.
그러니까 이게 안심하시라고.
음.
아, 대한민국으로 가는 비행기 맞습니다.
음. 세상에.
근데 등대기가 파랗다고 들었는데 이게 어째 이렇습니까?
아.
그랬더니 아, 그거는 항공사가 다른데 이제 내일에는 그 파란 비행기가 온다고.
예. 아.
<laughs> 그런 게 한국이 딱 그렇게 해서 들어왔지.
야. 아.
그러니까
감사하다. 진짜. 언니는 행운의 여자네.
그래 나는 그런데 그때 그 극비리에 양국 간에 그 협정할 때 그 극비리에 언론에 공개하지 않는 조건.
아. 예. 음. 음.
왜냐면 베트남하고 북한하고도 이게 좀 관계가 좋잖아. 사회주의 국가고.
예, 그렇지.
그래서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아마 우리 그 전세기를 조용히 데려가라고 이렇게 했나 봐. 그래서 우리 비밀리에 왔는데 놀랬어.
어. 예.
기자들이 새까맣게 공항에 나와 있더라고.
세상에. 와, 대박이다.
네.
와.
그 생방송으로 다 나오더라. 기자들이 이제 오픈카로 이렇게 지금 생각하면 야, 이 오픈카다 했는데 오픈카 아니고 썬루프인가?
음.
거기로 지금 몸이 나와가지고 이게 있더라.
와.
그러니까 이게 버스를 이렇게 관광버스인데 이거 커튼을 다 쳤는데 궁금하잖아.
예. 응.
대한민국 도로 정말 따뜻한 저기 깨끗한지 찰떡을 구글내 먹을 수 있는지. <laughs> 그러면 진짜 깨끗하더라고. 도로가 쫙쫙 뻗어 있고.
어. 세상에 놀랐겠다.
기자들이 뭐 왔다 갔다 1호차 5호차 쫙 가니까 그걸 막 뭐 있지 특종 하나 잡으려고 왔다 갔다 하던 기자들이 딱 찍고 그러더라고.
<gasps> 야.
근데 난 너무 내다보고 싶은데 이거 커튼 딱 가리라.
어.
난 남조선을 한국의 그 거리를 너무 보고 싶은 거야.
어.
얼마나 오고 싶었고 얼마나 진짜 그 목숨까지 걸면서 왔던 이 남한의 거리를 이 내 처음으로 도착한 남한의 모든 이 아름다운 모습을 내 눈에 담고 싶은데 못 담았어요.
음. 음. 와.
마귀로 보이는 데를 싹 이렇게 훔쳐보고 그게 예, 전부였지.
어. 와. 그 국정원에 그렇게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근데 문제는
응.
그렇게 그 부푼 가슴도 잠시 야, 버스를 딱 타자마자 운전기사가 마이크 잡고 여기 그 봉지를 하나씩 들고 타래.
어. 어. 예. 어. 어.
그래서 봉지를 이렇게 앞에 있더라고. 봉지 하나씩 들고 이렇게 내 자리 가서 왜 비닐봉지는 왜 주니? 해서 야, 남조선이 왔다고 무슨 사랑의 선물이라도 주려나 보다, 간식을 주려나 보다 그랬어.
음. 응. 응.
그런데
세상에.
조금 가다가 여기저기서
나 알 것 같아.
나 토가 나옵니다. 차 좀 세워주시오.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막 이렇게 날린 거야. 그랬더니 아, 지금 여기서 어디서든 차를 세울 수 없고 고속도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기자들이 많이 이제 달라붙었기 때문에 여기선 절대로 내릴 수 없습니다.
어. 응. 예. 어떡해. 응.
그럼 어떻게 내가 아까 비닐봉지 드린 거에 거기다 토하라는 거야.
어.
그래서 그 비닐봉지 여기서 토하니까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니 같이 토하지. 그 토 냄새가 온 버스 안에 그냥 토 냄새가 <laughs> 진동을 한대.
세상에.
여기서 왜 갈까?
아유,
그 다음에 처음에는 그걸 보다가 같이 나도 으악! 이러면서 토하고 다 거의 있잖아.
난리가 났구나.
1시간 반인가 2시간 그렇게 비행기를 처음 타봤고 5시간 안 되고 또 안 타봤잖아 버스를.
그렇지.
응.
못 타봤지.
익숙하지 않은 그 버스 냄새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다음에 거의 반 이상이 다 토한 것 같아 비닐봉지를. 그래서 야, 그게 정말 앞을 이 사람들이 내다봤다.
응.
어떻게 우리 탈북자들이 그 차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토하는 걸 아니까 여기 비닐봉지를 다 줬구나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아, 진짜.
응.
와. 국정원은 어땠어요, 언니?
그래서 내가 조사를 봤는데 내 류씨란 말이야.
응. 예.
버들류야. 근데 그 뭐 두 법칙 때문에 동그라미 유가 됐는데 성이.
예.
근데 그 국정원 선생마다 다 좀 다르겠지만 그 선생은 좀 표정이 좀 엄격해 보였어. 좀 무서워 보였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좀 내가 쫄았나 봐.
어,
아버지 이름부터 이렇게 쭉 삼촌 이름 이렇게 되잖아. 아버지 뭐 유땡땡 뭐 이러다가 그 다음에 둘째 작은 아버지, 둘째 작은 아버지까지는 유땡땡으로 했어.
응,
근데 셋째부터 셋째, 넷째, 다섯째 쭉 부르는데 김땡땡, 김땡땡.
응,
갑자기 내가 김씨로 얘기를 했더라고. 한참 우리 다섯째 고모까지 하고 하다 보니까 네 이제 김땡땡이라고 했습니까?
응.
아닙니다, 유씨입니다 했더니 수정할게요, 유씨입니다 했더니 그때 책상을 빵 두드리는 거야. 야! 뭐야! 막 이러는 거야. 너 무슨 이름 바꿨어! 막 이러는 거야 갑자기. 겁을 확 주니까.
어,
그 다음에 내가 쫄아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나 이모 받은 거 없습니다. 내 생각이 없어서 내 쫄아가지고 왜 쪼냐고.
세상에.
죄 지은 게 없는데 왜 쪼냐고. 응.
어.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그냥 북한에서 국정원은 나쁜 놈들이고 남수선 지하실에 가면 걸어서 들어왔다 누워서 나간다고 그렇게 무슨 말 들어가지고 내가 그냥 정신 좀 호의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랬어요? 어머, 언니 진짜 무서웠겠다, 진짜.
그랬더니 너 생각하고 다시 네가 어떻게 왔는지를 다시 쓰라면서 그 애 보용지 있잖아.
어, 예, 예.
애 보용지를 딱 주면서 나가더라고. 근데 나는 그 방에서 나가고 싶었는데 내가 7월 달에 왔잖아. 삼복더위에 왔잖아.
어,
아니 왜 내가 있는 방이 에어컨이 고장이 나냐고.
어머나.
근데 이 사람이 나를 오늘 밤 자지 말고 이걸 다 쓰래.
예.
내가 제대로 다 쓰라는 거야.
음.
바지가랭이 잡았어. 선생님, 선생님, 내 진짜 잘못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조사를 빨리 받겠으니까요. 제발 나가지 말아주세요. 내가 더워 죽겠습니다. <laughs>
<laughs> 귀여워라.
따뜻한 남짝 나라라더니 나는 이렇게 더울 줄 몰랐거든. <laughs> 북한에서는 에어컨이 없어도 이렇게까지 안 더웠단 말이야.
예. 와.
그래서 어길 기다렸는데 다른 사람이 교체해서 들어왔더라고.
응. 어.
와, 근데 이 사람은 얼마나 인자한지. 인자하니까 그랬어. 내가요 생각이 무서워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그 애가 자기 엄마인데 일로 바치듯이 선생님 있잖아. 그랬어요. 그랬구나 그랬구나 이럴까. 근데 아버지 같은 연령대에서 머리도 하얗고.
예.
그래서요 제가 이 땡땡이 어찌 내가 무슨 생각이 난지 갑자기 나는 우리 집에는 김씨가 아무것도 없는데 글쎄 김씨라고 했단 말이야. 그랬다고 소리 빵 지르고 거짓말 탐지기를 가져온다 그러지. 밤새 고민하는데 내가 이거 더워가지고 내가 죽겠단 말입니다. 숨이 막혀가지고 내가 베트남에 있을 때도 내가 기절 2번이나 했는데요. 막 이러면서 막 지금 막 미주알고 어주알 막 일러 바치더라.
음.
어느 순간에 내가
예, 베트남에서 기절했었어요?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어머나. <laughs> 열대지방에 살아봤어야지.
사람 못 살 곳이더라. <laughs> 근데 내가 갔을 때가 제일 더울 때였어.
7월, 8월.
아니야, 아니야. 거기는 3월이 제일 더워요.
3월인데 다 열대지방이니까 그러네요.
응. 3월, 4월이. 응, 어. 거기도 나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단다.
아, 진짜, 진짜요?
<laughs> 어.
어, 웃긴다.
봄 덥고, 여름 정말 덥고, 가을 덥고, <laughs> 겨울 덥고.
응.
<laughs>